Design thinking은 visualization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생각을 어떻게 표현을 해서 다른 사람한테 시각적으로 전달할 것인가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두 개가 잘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쪽 끝팀부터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 행복한 가족이란 게 약간 좀 많이 뭐라 해야 되지? 무너졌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곳에 한번 사회적인 문제를 들춰내서 저희 조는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조는 이제 그 기부에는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이 있는데 저희 조는 Ice Bucket Challenge에 대해서 관찰하였습니다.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도 요새 다 어플리케이션을 쓰고 있는데 이 어플리케이션을 좀 쓸 수 있게 하면 어떨까 이런 측면에서.
그래서 혼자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은 무슨 같이 사고하는 창발적 사고 하시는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못하는 거 뭐냐면은 공짜 편승 효과. 옆에 사람 말하는 거 그냥 귀동냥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그러면 의미가 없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꾸 들으면서 자꾸 평가하려고 그래요. 야, 그게 말이 돼? 야, 내 생각이 더 좋아. 우선 내 얘기 먼저 들어봐. 이런 여러분이 회의를 하면서 잘 보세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그런 현상들이 벌어져요. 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자기를 한번 되짚어보는, 자꾸 변화하려는 의식을 해야지만 변화가 되거든요. 사람은 절대로 안 변해요. 한 10배의 고통을 따를 정도로 노력을 해야지만 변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가 의식을 하고 그걸 자꾸 존중해주고 같이 좋은 회의 방식을 가져가려고 노력을 해야지만 문화가 바뀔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그 아이디어가 휘발이 되거든요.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그러면 note taking을 하셔야 돼요. 날아가지 않게. 그리고 블로킹 되는. 내가 말을 안 하면은 내 아이디어가 발생 안 되기 때문에 블로킹 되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말하거나 적어두거나 요 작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창발성은 응용 상상력이라고 해서 한 사람이 얘기를 하면 거기서 막 사람들이 머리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막 수백 가지가 상상이 떠오르는 거예요. 한 사람이 얘기할 때 내 머리 사고 구조가 막 계속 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딴 생각이 뭐냐면은 결국은 상상력이라는 거죠. 응용 상상력. 그래서 내가 왜 집중 못하지? 그리고 자기를 자책하지 마시고요. 집중하시되 흐름을 잃지 않은 정도의 응용 상상력은 가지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혼자 상상할 때보다 같이 상상하는 게 더 효과적이다. 아이디어가 두 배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게 증명이 됐습니다.
결국은 제가 그래서 이제 다른 걸 이제 또 소개를 하겠는데요. 이거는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경제적 자립. 이건 학생들이 이제 했던 건데요. 다문화 사회가 여기도 많이 팽배해 있나요? 서울, 안산 이런 쪽에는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도 많아요? 다문화?
네.
네. 그래서 이제 제 수업 시간에 했던 건데 경제적 자립을 하기 위해서 다문화 여성들이 어떻게 하면 이주해 왔으니까 느낌이 어때요? 여기에 사람인 것 같아요? 아니면 이방인, 아까 말한 대로 이방인의 느낌이 더 강할까요? 이방인이요. 게다가 돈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적죠. 그러다 보니까 구멍이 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도와줄까 해서 만든 게 이제 아이디어 브릿지예요. 그래서 잠깐 보시면 제가 영상을 올려놨어요.
다문화 가정의 소비 수준은 일반 가정에 비해 턱없이 낮은 수준입니다. 다문화 가족, 우리에게 멀기만 한 단어일까요?
들리세요?
네.
2050년에는 10명 중 1명이 다문화 가족 구성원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데스크 리서치 한 부분이에요.
그러나 우리 사회의 주요 구성원인 다문화 가족의 소득 수준은 일반 가구에 비해 턱없이 낮은 실정입니다.
데스크 리서치에서 지금 현상이 이마저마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현재 취업 중인 결혼이민 여성과 취업을 희망하는 잠재적 취업 인구까지 일반인에 비해 취업률은 높은 상황인데요. 맞벌이 다문화 가정 자녀의 5명 중 1명은 방과 후 홀로 지내고 학원에 다니는 자녀는 5명 중 1명도 채 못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제대로 교육을 받지 못한 다문화 가정 2세들의 40%가 단순 농부에 종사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는 다문화 가정이 만성적인 빈곤의 대물림에서 벗어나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 정착하는 위기 시급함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런 사회적 배경에서 탄생한 아이디어 브릿지는 이주 여성들이 장점을 통해 경제적 자립을 하게 돕는 서비스입니다. 또한 그들을 동등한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 일궈내어 증가하는 다문화 인적 자원을 국가 경쟁력으로 활용하기 위한 비즈니스 다양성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중소기업청과 여성가족부가 주관하는 본 서비스를 이용함으로써 사업 아이템을 가진 이주 여성은 창업 또는 취업의 기회를 가질 수 있고 아이템 없이 자본금만 있어도 사업 아이템을 가진 사람과 동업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인들은 크라우드 펀딩에 투자함으로써 다문화 가정을 돕는 보람 및 실질적 리워드를 얻을 수 있고 투자 금액에 따라 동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가들은 해외 시장 정보난을 해소하고 국외 사업 아이템을 발굴하며 해외 인프라를 가진 인력풀을 얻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서비스를 통해 창업을 하게 될 결혼 이주 여성 천밀미 씨를 본격적으로 만나볼까요? 천밀미 씨는 8년 전 국제 결혼으로 한국에 오게 된 이주 여성입니다. 남편의 벌이가 넉넉하지 못해 일을 시작했지만 한국의 좋은 취업난으로 단순 노무직을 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이 힘들고 벌이도 좋지 않아 힘들어하던 그녀는 자신이 진정 잘할 수 있는 일을 찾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일자리를 찾는 데 도움이 될까 다문화 가정 지원센터를 찾은 그녀는 아이디어 브릿지 앱 광고를 발견하고 흥미를 느끼게 됩니다. 집에 도착한 그녀는 남편에게 아이디어 브릿지를 통해 본인만의 아이디어로 취업한 다른 이주 여성의 성공 사례 동영상을 보여주며 자신도 도전해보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주변의 지인들과 고민하고 상의한 끝에 아이디어 브릿지를 통해 창업을 하기로 결심을 하고 앱 사용을 위한 사전 오프라인 교육을 신청합니다. 중소기업청을 방문한 그녀는 한국에서의 창업과 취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 교육을 받습니다. 교육이 끝난 후 중소기업청 직원에게 회원가입에 필요한 인증번호와 사용 안내서를 받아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집으로 돌아간 그녀는 남편에게 앱 사용 안내서를 보여주고 인증번호를 사용해 회원가입을 합니다. 회원가입 후 아이디어 브릿지 앱에 대한 전체적인 설명과 각 메뉴별 기능 설명 페이지들을 보며 사용 방법을 숙지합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자신이 가진 신사업 아이템에 대해 설명하고 조언을 구합니다. 남편과 상의 후 함께 신사업 아이템을 아이디어 브릿지에 등록합니다. 며칠 뒤 신사업 아이템의 평가가 완료되었다는 푸시 알람이 도착했습니다. 이후 남편과 의논해 보다 발전된 신사업 아이템을 다시 등록합니다. 창업 자금이 넉넉하지 않은 그녀는 앱 사용자를 대상으로 하는 크라우드 펀딩 신청을 합니다. 크라우드 펀딩 종료 날짜에 모금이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푸시 알람이 도착합니다. 모금액을 확인한 그녀는 남편과 앞으로의 사업 계획에 대해 이야기하며 밝은 미래를 상상합니다.
네, 이제 결국은 얘네는 다문화 가정 관련해서 다문화 이주 여성들이 경제적으로 정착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었어요. 결국은 이것도 바로 그냥 시작한 게 아니라 휴머니즘, 사람을 위하는 마음, 그네들이 얼마나 정착하지 못하고 힘들었을까에 대한 마음부터 조사를 통해서 진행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집중을 한번 해주시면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은 이제 결국은 디자인 사고를 어떻게 잘할 수 있느냐에 대한 공감에 대한 방법을 제가 여기다가 스크랩을 해놨어요. 보시면은 잠깐 리뷰를 해드리면, 물론 통계적인 방법에서 사고도 좋겠지만 그거 말고 뭐예요? 그게 거짓일 데이터일 수도 있다라는 가정하에 현장에 나가야 된다라는 게 디자인 조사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민족지학적 관점으로 두 개 cross checking을 하는 거예요. Field, desk research, field research 이렇게. 그래서 관찰하고 동행하고 동거하는 이런 형태로 마음을 잡는 작업입니다. 또 거주하고 동거하고 2년도 동거하고 3년도 동거하는 그런 방법론을 어디서 차용했어요? 디자인 조사 방법론에서 차용을 했어요. 결국은 숫자로 얘기하는 거는 믿어 못 믿어요? 물론 믿을만 하지만 걔네를 부정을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내 눈으로 어떻게 하겠어? 확인하겠어 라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그게 확인이 맞을 때도 있고 때로는 어떨 때도 있어요? 일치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이에서 뭘 찾아내요? 인사이트를 찾아내는 거죠. 통찰력. 그랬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 사실이 아니고 새로운 사실을 통해서 더 좋은 결과물을 내는 그게 디자인 방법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사 방법론. 그래서 이제 쇼핑의 과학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나는 이걸 좀 더 깊게 공부하고 싶다. 그럼 추천 도서예요. 쇼핑의 과학을 보시면 이런 민족지학적 그 조사 방법론, 디자인 방법론에 대해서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런 거예요. 관찰 조사. 몇 월 며칠 어디서 어떤 아르바이트생한테 인터뷰를 하면서 적은 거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느꼈던 심리적인 고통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팀 같은 경우에는 세대간에 갈등, 내가 40, 50대 그룹에 갔을 때 내가 받는 소외감이라든지 아니면 40, 50대 있는 분이 20대 와서 소외받는 그런 느낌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을 여기다 다 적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시스템적 관점에서 편리함의 관점에서도 바꿔줘야 되지만 우리는 그보다 더 앞선 철학이 뭐라고요? 앞선 철학이?
인문학적 관점, 휴머니즘. 사람을 어떠한 마음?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본질적 가치로 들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현장에서 노트를 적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이거는 뭐냐면 동거예요. 동거. 동거를 통해서 얻은 인사이트예요. 뭐냐면 자기 와이프의 사용 행태를 관찰을 하는데, 동거를 하면서 보통 아까 얘기했지만 보통 때 아빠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평소 때? 없었죠. 아빠가 뭘 좋아하는지도 몰랐죠. 근데 내가 아빠를 실험을 해봤더니 아빠는 선물을 사주는 것보다 뭘 더 좋아하더라? 얘기하는 거 더 좋아하더라. 허그해주는 거 더 좋아하더라. 전화 걸어주는 거 더 좋아하더라. 결국은 뭐냐면 관심이 있을 때만 그게 보인다는 거예요. 동거를 통해서 와이프의 힘듦과 어려움을 찾는 거죠. 그 XOX라는 그 주방기기가 있는데 감자깎기도 이 동거에서 나온 거예요. 자기 와이프가 이 아킬레스건처럼 이렇게 손에 증후군이 있었는데 감자를 자꾸 놓치고 감자를 못 깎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고무로 돼서 뭐예요? 마찰력이 있고 감자가 도망가지 않게끔 만드는 뭘 만들었어요? 감자 깎기를 만들었어요. 완전히 대박 히트 쳤죠. 결국은 뭐냐면 사랑이 그 사람을 애정 있는 눈으로 바라봐야지만 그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고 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피상적 접근은 절대 찾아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동감으로부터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뭘 잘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 혁신의 DNA의 첫 번째 뭘 잘하라?
질문.
아, 네, 여기 훌륭하다. 박수 쳐주세요. 질문을 잘하셔야 돼요.
돌아갈 때는 떨어져야 돼.
질문을 잘하지 못하면 무슨 일이 벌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돌아가야 돼.
손과 발이 고생하는 일이 벌어진다고 그랬어요. 물론 그것도 의미 있는 일이에요. 의미 있는 일. 그거를 나쁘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지만 우리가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돌아가기 때문에 또 얻는 것도 있겠죠. 얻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목적 달성하는데 조금 힘듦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좀 쉽고 빠르게 가기 위해서는 뭘 한다? 질문을 굉장히 잘한다. 정곡을 찌르는 질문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회의가 지금 약간 어수선하고 정곡을 못 찌른다라고 하면 누군가는 이걸 꼭꼭 집어주는 질문을 해주셔야 돼요. 멤버들 중에서. 그 다음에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말을 쓰지 않아요. 통상적으로 사람들이 그럴 거야. 아니, 내 친구, 내 아빠는 누구누구는 그렇게 힘들어했어. 그렇게 그렇게 불편해했어. 이런 식으로 더 정확하게 필드 리서치를 통해서 우리가 포착한 단서들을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럴 거야. 추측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고자 하는 조사 방법론은 되게 구체적이고 현실적이고 도움이 되는 것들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스토리를 얘기하도록 독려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아주 좋으세요, 아주 나쁘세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갖다 어떻게 해요? 유도 질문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걸 갖다가 생각을 잘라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이 다른 것 더 많은 경험들을 갖다가 우리한테 공감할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어낼 수 있게 얘기를 잘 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잘 들으면서 우리는 정리를 해야 되고 그 상황 상황에 우리는 공감할 수 있는 포인트들을 잡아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일관성 없는 부분을 찾아내야 돼요. 아, 이 사람이 이랬다 저랬다 하면 어떤 게 진실 데이터고 어떤 게 거짓 데이터인지에 대한 분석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비언어적, 말로 하지 않아도 느낌으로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힘들어서 짜증내거나 인상을 찌푸린다거나 아니면은 짜증을 내는 목소리를 낸다거나 한숨을 쉰다거나 이런 비언어적 요소를 통해서 이 사람이 힘들어하고 있구나라는 거, 불편해하고 있구나, 도움이 필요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찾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침묵을 두려워하지 말으셔야 돼요. 아, 되게 쑥스럽고 부끄럽고 이걸 막 어떻게 상황을 극복하고 싶은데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게 기다림으로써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질문에 제한된 답변을 하게끔 하면 안 돼요. 몰고 가면 안 돼요. 우리가 원하는 답을 막 몰고 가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중립적인 질문을 최대한 잘 하셔야 돼요. 이게 인터뷰하는 방식이에요. 디자인 리서치 할 때, 물어볼 때, 지금 회의하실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양자택일, 너 좋아 싫어? 말해봐. 이런 질문하시면 안 돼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정확한 대답을 스스로 자연스럽게 받아낼 수 있게끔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질문의 길이는 되도록이면 어떻게 길게 하라, 짧게 하라? 짧게. 뭐 핵심이 뭔지를 정확하게 전달하고 그 사람한테 그 답을 얻어낼 수 있게끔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한 번에 10개 질문해요? 하나 질문해요? 네, 사람은 인지공학 내지는 그 사람의 머리는 좋지가 않기 때문에 기억을 오래 못해요. 그래서 하나에 한 개씩 하나 꼭꼭 집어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인터뷰 시 가능하면 이상행동, 그러니까 둘 이상 동행하고 동행이 어려울 때는 뭘 수반하라? 녹음기, 카메라. 왜냐하면 사람이 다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옆에서 보조, 백업해줄 수 있는 사람이 따라 붙거나 백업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은 기계 장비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이 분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요 방법, 그러니까 디자인 리서치라는 건 요 방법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아까 주제 발표 다 했으니까 이쪽 팀은 헌혈이니까 헌혈을 했던 사람, 그쵸? 헌혈이 주제였으니까 그리고 헌혈을 안 하는 사람, 왜 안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인터뷰를 하시고요. 조사를 하시고, 그래서 지금 여기 없으면은 했던 친구 전화해서 물어봐도 돼요. 전화해서 너 맨 처음에 어땠어? 뭐뭐 이렇게 계속 서술식으로 얘기를 한 다음에 전화 통화 끝나면 팀하고 얘기를 하시고요. 팀하고 얘기가 끝나면 뒤에 제가 종이를 붙여놨어요. 그래서 그걸 시나리오로 정리를 하셔야 돼요. 시간의 축과 감정의 축으로 정리를 하신 다음에 그러한 포인트들, 바닥을 찍는 감정이 화가 나고 불편하고 힘들고 했던 요소들을 여러분들이 꼭꼭 집어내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그거를 풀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쪽 팀은 그런 쪽으로 조금 더 섭외를 하시고요. 이 안에서 섭외하실 수 있으면 이 안에서 하시고요. 만약에 못 하시면 지인, 핸드폰을 쓸 수 있게끔 제가 <laughs> 기회를 드릴 테니까 핸드폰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료를 수집한다. 이 시간에. 그 다음에 여기는 동호회. 동호회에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그 좀 약간 포커스를 잘 맞추셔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은 디지털 뭐예요? 소외계층을 갖다가 편리하게 할 것인지, 아니면은 세대 간의 격차, 소통의 격차를 좁힐 것인지, 좁히기 위해서 디지털을 한 대목으로 쓰고 여러 가지의 솔루션을 놓을 건지, 이런 전략을 갖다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고요. 근데 그거를 바로 답을 내서 들어가지 마시고 사람들을 전화를 통하거나 인터뷰를 통해서 데이터를 통해서 조사를 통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관찰이나 조사. 그다음에 여기 팀은 뭐였죠? 휴식. 힐링에 대한 부분을 섭외하세요. 주변에. 아, 너는 어떻게 할 때 너의 휴식 가장 행복하고 그 행복한 걸 누구한테 어떻게 나눠주고 싶어? 에 대한 부분들을 자료를 수집하시고 정리를 하시고, 제가 각 팀별로 돌아다니면서 정리하는 방법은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 팀은 기부. 기부에 대한, 기부했던 사람 여기 찾으셔도 되고요. 전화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팀원들의 자기 경험을 갖다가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저기 너무 잘했으니까 사파리 했던 내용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정리를 하시고요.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들, 지금 팀원 한 명 더 오셨으니까 같이 얘기 더 하셔서 발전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팀 주제를 살짝 까먹었네요.
길거리 흡연.
네, 흡연, 길거리 흡연에 대한 부분들, 흡연을 갖다가 흡연하는 사람을 너는 대체 왜 걸어다니면서 흡연해? 그렇게 흡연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의 심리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뭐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찾아내시면 돼요. 그 사람들이 그런 행동을 안 하게끔 우리가 뭘 도와줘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네. 그리고 뒤에 분들은 주제를 아르바이트생 전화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꼭 일을 그걸 떠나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게 노는 게 그게 내 자신인 것 같아. 그런 식으로 하는 거.
만약에 이런 이 사람은 여길 수도 있고 이 사람은 여길 수도 있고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대한 인식을 어떻게 개선하고 그리고 참여율을 증가시킬 건가에 대해서 고민해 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전에 한번 감정 지도를 그려봤는데 이 A는 처음으로 한번 헌혈을 해봤던 사람이고 총 6단계로 저희는 나눠가지고 각각 그 감정들을 표현해봤어요.
주제는 이제 구체적으로 가족 간의 감정 소통은 부재 중 이렇게 정했습니다. 아까 추상적으로 그냥 아빠의 그런 행동이나 뭐 가족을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구체적으로 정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정하게 되었고, 이제 방법은 어떤 일주일간의 기간을 두고 가족 구성원의 감정 관찰을 한 뒤에 아이디어와 문제 해결 방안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임이나 동호회 같은 데 보면 다 세대 간의 격차가 있는데 저희는 그 부분을 어떤 그 공감 키워드로 한번 잡아볼까 생각하다가 20대들이 아까 조사해본 본 결과 20대들이 시니어들한테 어떤 느낌을 받는가, 근데 시니어들은 20대들에게 무엇을 원하는가, 그 교차점에서 저희는 지식.
경험을 해보지 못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경험을 해본 페르소나는 미남입니다. 미남이고 좀 다소 긍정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laughs> 당황했는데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감정적이 굉장히 평이하게 나와서 좀 당황했지만 미남인 긍정적인 남성이고요.
네, 저희 아티스타 팀에서 주제를 우리는 제대로 잘 쉬고 싶다. 이제 잘 쉬는 법에 대해서 각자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일단 모든 분들의 가장 큰 공통점이 이제 일과 휴식을 분리시켜서 생각하신다는 점이 가장 큰 공통점이었고요.
타겟은 주위 흡연자분들이랑 저희 주위 분들, 그리고 저 포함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일단 조사를 이렇게 뭐 물어보고 물어보면 이제 단순하게 나왔어요. 증상이. 스트레스나 그다음에 습관성 이 두 가지로 나왔고, 보통 업무에 따른 스트레스, 그다음에 가족에 대한 스트레스, 뭐 애인이라든가, 그다음에 나라에 대한 정부한테서는 뭐 정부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그다음에 자기에 대한 미래에 대한 그런 이제 압박감에 대한.
행복한 알바 만들기라고 일단 압축을 했고요. 그리고 행복한 알바가 되려면 어떤 조건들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저희가 먼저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 가장 기본적인 조건으로 세 가지를 저희가 해봤습니다. 첫 번째가 최저임금 보장이고요. 두 번째가 근무 환경 개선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인격 대우라는 부분들로 일단 축약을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항들을 저희가 계속해서 고민해 나가면서 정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북에 제가 보내드린 거 있죠. 아, 참고하세요 라고 하는 것처럼 지금 오늘 여러분이 현장 조사를 아주 꼼꼼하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상으로 했기 때문에 조금 더 공백을 메꿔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손으로 작성했는데 documentation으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2주가 공백이 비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팀원들 간에 좀 그런 부분들 하시면은 어떨까. 결국은 여러분이 이거를 배워서 업무에도 활용하시고 여러분 프로젝트나 아니면은 학교 가서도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쓸 수 있게끔 스킬을 익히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오늘 장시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네, 나머지 이제 다음 주, 2주 후에 김민수 선생님 오셔서 아이디어 워크샵, 우리가 지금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들 풀어나갈 거고, 그 다음에 3주 뒤에는 정은수 선생님 오셔서 paper prototyping하고 비디오 prototyping 해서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힘차게 낙오되는 팀원 없게끔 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